안녕하세요. EunchanTV의 윤찬입니다. 오늘 게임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고요. 일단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녹화를 그때 하고 있었는데 너무 허무하게 죽어가지고 아무것도 발전 못하고 죽어가지고 다시 해보십니다. 일단은 지금 보면은 뭐 이거 사람들 왜 이래? 님. 아, 다시 이렇게 갈 수 있네, 게임으로. 네, 이러면 여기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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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다가 하나 설치해서 잡아줄게요. 내 범위 안에 들어오기도 전에 얘는 다 잡히는데. 그러면 여기 업그레이드해서 업그레이드 해주고 full up 했으니까 여기 시작 지점에다가 하나 해가지고 이거 full up. 돈이 부족한 건가? 돈이 부족하네. 오라고 했는데. 돈 얼마가 돼야지 할 수 있지? 업그레이드. 아, 이거 다 한 거구나. 다 한 거구나. 그러면 이것도 꺼도 되나? 근데 너무 오토 스킵한 것 같은데. 아니다. 괜찮다, 이거. 오토 스킵 켜놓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소환해서 풀업까지 해놓을게.
일단은 여기 계속 잡고 있거든요. 여기서 잡히고 있으니까. 이거 팔자. 이거 팔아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팔고 여기다가 그냥 다 배치하는 게, 여기다가 배치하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업그레이드 최대로 해놓고, 그리고 또 여기다 배치하고 업그레이드 최대로 하고, 이렇게 반복해준다면 그냥 딱 치니까 죽어버리네. 여기까지 가지도 않고 탁탁탁탁 치니까 이제 저만은 근데 이거 충분했네. 아니지, 여기 돈을 벌 수 있었잖아 초반에. 그때 허무하게 죽었던 거는 너무 그 오토 스킵을 바로 해버려서, 오토 스킵 안 했으면은 혼자 이 정도까지만 해도 여기 오면은 다니까 괜찮을 것 같고. 봐라, 봐라, 지금 이거 다 되면 이것저것 뽑고 저 혼자서 한번 해볼게요. 뭐 이거 여기가 마지막 보스인데?
보스인데 잠깐만. 아, 괜찮겠다. 이 정도 줄어드는 속도면. 이거, 여기 얼마나 돼? 어? 이거 안 될 수, 어? 어, 잠깐만, 어? 어라? 어라, 잠깐만. 뭐냐? 이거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제 팔아. 팔아. 팔고. 어, 잡았나? 잡았는 건가? 잡은 건가? 아니야, 여기 있네. 생성하고, 최대로 올리고. 저기까지 가 귀찮으니까 이거 팔고, 이걸로 옮기고, 이 업그레이드. 어? 이거 팔고, 이 길로 옮기고, 업데이트 해주고. 좋아! 잡았다. 자, 그러면, 뭐 하드 모드로 가죠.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좀, 아까 해보면서 얘기를 들었는데, 어차피 이게, 하나, 한 사람 인원수에 따라 바뀌기 때문에, 일단, 내가 지금 50원? 50원밖에 없어, 왜? 왜 50원밖에 없냐고. 안 되겠다. 200원만 이거 사도록 할게요. 200원 샀고, 이제 250원 있으니까 두 번 뽑을 수 있죠. 이거 이 게임은 합성 같은 거 없지 않나? 아, 똑같은 거 나왔어. 그러면 한 번 뽑으면 뭐가 차이야. 아. 예.
아, 이거 삭제! 이거 이렇게 두 개 해놓고 일단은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드모드 한번 가보자! 가보자! 가보는 거야, 그냥. 가보는 거야. 가보자, 그냥. 내가 위치를 좀 잘못 놨나? 조금 큼지막하게 놨어야 되나? 그러니까 제가 이 지금 이거 2주에 잠깐만요. 일단 다시 한번 가볼게요. 다시 한번. 좀 큼지막하게 아, 네. 안 되겠다. 이거 공속이 너무 느려요. 제가 뽑은 거는 공속이 너무 느려가지고. 이지 모드 한 번 더 깨고 올게요. 저 혼자. 여러분, 이제 진짜로 124 됐거든요. 다시 한번 아니! 왜 똑같은 것만 나오냐니까. 아, 진짜. 자, 그러면, 네, 마지막으로 제가 혼자 이걸로 깨본 적이 없거든요. 혼자 한번 깨볼게요. 잘 작전은 잘 세워서 한번 혼자 깨보겠습니다. 스타트! 야! 그리고 빨리 여기에서 여기에서 얘를 설치하고, 그리고 여기에다 얘를 설치합니다. 이거는 똑같이 하고, 왜 얘가 공격을 안 하지? 아, 잘못 설치했다. 이런 실수를 하다니. 원래 여기다 설치해야지 공격을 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혹시라도 그거를 지켜준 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두 명, 두 명, 마지막에 여기 뚫린 친구들을 위해서 여기는 역할을, 어차피 여기에 도착하고 나서도 조금 이따 사라지기 때문에 그때 때리면, 사라지기 전에만 때리면 되거든요. 이제 아무튼 저렇게 보조 뚫렸을 때 방어해주는 이거 미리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 돈이 없네. 그러면 스킵 해주고, 어차피 이제 보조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까지는 보조를 만들어 줘야 되더라고요. 검이 나오기 시작하면 바로 멈춰야 돼요. 이거 자동 스킵. 검이 나올 때 그게 안 멈추면 안 돼요. 보조로 지금까지는 잘 버티고 있는데, 보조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고, 보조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리고 이제 보조로 안 되거든요. 여기다가 가운데다 해가지고 업그레이드가 안 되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업그레이드 해야 돼. 안 돼. 어쩔 수 없이 지금 해가지고 얘라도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얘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했는데 얘도 업그레이드가 안 되네. 그럼 여기 설치해. 급한 대로 여기다 설치하고, 아, 다 밀려오는데 잠깐만 어떡하지? 아, 잠깐만, 큰일 났어. 아, 여기 거미 나올 때부터 자꾸 막혀요. 뚫려요, 자꾸 계속. 자, 여기에 두 개가 있는데, 아, 이거 막아주길. 안 돼. 안 돼. 안 돼, 죽는다. 여기 어떻게, 여기에 있는 것들 전부 다 막아, 이거. 안 돼, 죽는다. 안 돼. 아니, 인간하고 <laughs> 막을 수 있나? 막을 수 있을지도? 어? 아니, 거미. 아, 거미 아니었잖아. 안 돼. 뚫리다. 안 돼. 안 돼. 실패. 아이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도전. 이거 마지막 도전이다. 또 해주고. 그래서 다 처리한다. 입니다. 그러니까 다 처리해주고 여기서 또 여기 소환해주고, 또 여기 하나 소환해주고.
여기서 다 막는다, 다 막는다 전략입니다. 아, 벌써 지금 별로 안 놓쳤어요. 두 toilet밖에 안 놓쳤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여기 얘를 하나 더 소환한다면 여기서 다 막는다 전략으로. 저는 혹시 모르니까 보조는 항상 만들어 놔야 돼요. 이거 보조 만들어 놓고요. 지금 보조 없었을. 일단은 그러면 여기다가 소환하고, 여기다가 소환해주고, 여기다가 소환해주고, 여기다가 소환해주고, 저렇게 해주면 여기서 다 막는다 전략. 근데 이미 다 뚫렸는데 여기서 다 막는다가 아니네. 보조에서 잠깐만, 거미가 나왔잖아 이제. 아, 거미 나오니까 또 여기에서 다 막는다 아니겠어. 지금 보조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직까지 500인데 거미 오자마자 지금 거미 오면 떨어질 거거든요. 바로 여기다가 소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업그레이드 하면 좋겠죠. 아직까지는 거미 오고 있지 않지만 거미도 지금 가고 있어요. 거미. 아, 거미 너무 밀리는데, 아. 또 다시 얘를 소환해주고. 꼭 업그레이드도 철저하게 해나가는데.
아직까지는 그 거미가 오고 있지 않지만 지금 거미가 왔죠. 그것도 체력 빵빵한 상태로. 왜 체력 되기 시작했어. 아, 이것도 망했다. 지금 거미 엄청 많다. 아, 실패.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요. 영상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물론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